너무 떨려요. 그리고이번옷들도 그리고 시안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촬영 은제 예쁘게 잘해 보도록 할게요. 니다 <목소리> 이번, 이번, 이번에는 이거는 청초한. <laughs> 이거는 이렇게 안개. 데뷔랑 함께한 또 재밌는 룩북 촬영을 해봤는데요. 데글즈가되시면은 이렇게 다양하고 재밌는 경험 그리고 기회가 많으니까 데뷔 애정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지원하세요. 그럼 저와 데저와 함께한 오늘 룩북 촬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